의미 없는 녹화를 해야겠다. 다시. 저렇게 <laughs> 많은 중에서 별 하나가 나를 내려다본다. 여기서 별 하나에 네모 한번 해볼게요. 잘 보이나? 별 하나. 별 하나. 지금 이 별과 시적 화자가 뭔가 서로 소통을 하거나 어떤 관계를 맺는 존재거든, 이 시에서는. 그래서 나는 위에 빼서 쓸게요. 시적 화자와 관계를 맺는 소중한 존재로 나타나고 있어요. 소중한 존재. 그 다음에 아랫줄, 이렇게 많은 사람 중에서 그 별 하나를 자기가 쳐다보는 거지. 그치? 그래서 쳐다보는 걸 통해서 관계를 형성한 거야. 별과 화자가 관계를 형성함. 네. 형성함. 그리고 위에 봐봐봐. 다시 1년 첫 1행을 다시 볼게요. 저렇게 많은 중에서랑 물결 해봐봐. 이렇게 많은 사람 중에서 물결 해봐봐. 응. 저렇게 많은 중에서 별 하나라는 거는 저렇게 많은 별들 중에서 별 하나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 그래서 이거는 천상의 존재들이야. 천상. 다시 말해 하늘. 하늘 위의 존재들. 존재. 천상의 존재. 그리고 이렇게 많은 사람, 이거는 땅 위에 있는 사람이지, 그치? 이건 지상의 존재. 지상. 지상의 존재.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굳이 해석을 하자면. 그래서 결국 지상에 있는 나와 천상에 있는 별이 관계를 맺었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 이연. 이연. 밤이 깊을수록, 밤이 됐어요. 줄쳐봐봐. 밤이 됐어요. 지금 별이 뜬 시간은 저녁이거든. 근데 거기서 밤으로 시간이 경과했어. 써놓자. 시간의 경과. 근데 이 시간의 경과가 뭔가 의미하는 게 있어. 뒤에 읽어볼게요. 별은 밝음 속에 사라지고 나는 어둠 속에 사라진다. 뭔가 사라지고 별도 없어지고 나도 없어지지, 그치? 그래서 이거는 밤이 되었을 땐 이별을 뜻하는 거다. 괄호 열고요. 아이고, 이별. 이별을 상징한다. 이별을 상징. 이별의 시간을 상징하는 거야. 왜냐면 별은 어차피 해가 뜨면 사라질 수밖에 없는 존재인 거지. 그리고 나는 어두워지면은 결국은 사라지, 집에 가거나 어디를 가야 되는 존재인 거지. 밖에 나와 있을 수 없고 결국 둘은, 그 두 존재는 이별해야 되는 운명을 갖고 있다. 뭐 이런 의미를 갖고 있대요. 그리고 여기 한 번만 더 줄쳐볼까? 나는 어둠 속에 사라진다.
단순히 집에 간다는 의미 말고 조금 더 철학적으로 접근을 하면 결국 나라는 인간은 결국 사라진다는 거지. 죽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 더 써놓을까요? 결국은 죽음을 상징하는 또는 죽음을 갖는 운명을 갖고 있는 운명적인 존재다. 자기는 결국 죽을 수밖에 없다. 별은 밝아지면 사라지고 나는 결국 죽는다. 이런 뜻을 갖고 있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표현법 여기서 하나 더 정리할 거야. 이제 빨간 펜 들어볼까? 표현법. 너희가 맞춰봐. 재민아, 윤혜야. 별, 아, 잠깐만 이렇게 하자. 별은 뭐뭐 속에 뭐뭐 하고 나는 뭐뭐 속에 뭐뭐 한다. 문장 구조가 비슷하지. 이런 걸 땡땡법이라고 해요. 문장의 비슷한 구조를 반복하는 거 이라고 해요. 맞아. 대구법. 대구법. 그리고 또 하나 표현법이 여기선 더 있어. 하나 더 쓸게요. 별은 밝은 데 사라지고 나는 어두운 데 사라져. 둘이 다르지? 차이점이 있죠? 이런 거는 대조. 대조라고 해요. 대구법과 대조의 표현 방법이 쓰였다. 그 다음 마지막 연 볼게요. 이렇게 정다운 너와 너 하나 나 하나는 이제 네모해보자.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랴. 네모해보자. 이건 지금 다시 만난다는 건요. 우리가 두 글자로요. 재회라고 하지, 그치? 재회를 소망하는데 재회를 소망함. 근데 이게 어떤 종교의 어떤 사상을 갖고 있냐면 죽고 나서 다시 새로운 삶으로 다시 태어나서 다시 산다 이런 사상을 갖고 있는 종교가 있어. 불교. 불교는 이렇게 뭐지? 윤회론적 사상이라 그래서 전생이 있고 현생이 있고 뭐 이런 걸 다 믿는 거거든. 그래서 괄호 열고 불교적 윤회관을 갖고 있어요. 화자는 불교적 윤회관을 믿는 거지. 결국 죽고 나서 나중에 미래에 또 만날 거야. 이런 걸 믿는다는 거지. 끝이에요. 이게 다예요. 이게 전부야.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하나만 이렇게 줄여가지고 어디다 쓰지? 여기.
여기 자리가 좀 있어. 여기 하나만 좀 정리해 볼게. 제목은요. 소제목은요. 시적 화자의 정서 및 태도야. 화자의 정서 및 태도 해서 별 하나 정리해보고, 그리고 옆에 쭉 옆에 나라고 정리해볼게. 별 이렇게 네모 이렇게 해볼까? 나 이렇게 네모 해보자. 별은 결국 어디에 있는 존재예요? 하늘. 그치? 우리 아까 두 글자로 그걸 뭐라 정리했어? 천상. 맞지? 천상의 존재고, 천상의 존재. 그리고 얘는 어떤 속에서 사라졌냐면 밝음 속에서 사라졌지. 이것도 써놓을게요. 밝음 속에서 사라짐. 그럼 그거에 빗대서 나도 한번 써보자. 나는 어디의 존재? 지상의 존재. 존재고, 나는 어디 속에서 사라졌죠? 어둠. 어둠 속에서 사라짐. 그래서 이 둘 사이의 어떤 관계를 이렇게 하나 짝대기, 여기도 짝대기, 여기 짝대기 이렇게 딱 그어봐봐. 그리고 가운데에 길다랗게 네모하고 여기 이제 정리 마무리하고 끝낼게요. 별과 나는 우연히 만난 거지, 그치? 태어나자마자 그냥 우연히 뭐 하늘 보니까 별이 있는 거야. 그래서 우연한 만남 또는 운명적 괄호 열고 만남 속에서 어차피 우리 둘은 뭐 해야 되는 대상이냐면 헤어질 수밖에 없는 대상, 그치? 이별. 하지만 맨 마지막 다시 뭘 소망하고 있어요? 다시 만나는 거 두 글자? 재회. 재회를 소망. 이런 정서를 갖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시가 그냥 이게 다예요. 마지막으로 작품 정리하고 이렇게 하는 거 있지. 처음에 갈래 쓸 거고요. 두 번째 성격 쓸 거고요. 세 번째 주제 쓸 거고요. 마지막 특징 쓸 거야. 특징. 이렇게. 특징은 두 개 쓸 거예요. 자, 갈래는 무슨 시? 형식이 특별히 없으니까 자유시. 그리고 시적 화자의 생각이나 이런 게 드러나 있으니까 서정시. 성격은 이 별을 보고 어떤 인간과의 관계를 생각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사색적이라고 해요. 사색.
또 가만히 뭔가를 어떤 대상을 보면서 뭔가 어떤 깨달음을 얻는 그런 걸 관조적 자세라 그래. 관조적, 관조적. 마지막 별과 나에 대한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어. 상징적. 주제는요. 좀 주제가 좀 특이하고 어려워. 되게 철학적이거든. 인간 존재에 대한, 인간의 존재에 대한 깊이 있는 성찰. 생각에 빠져서 결국 뭔가를 깨달았다. 이런 걸 담고 있어. 특징 첫 번째는요. 별, 뭐 밝음, 어둠 이런 소재를 통해서 시각적 이미지를 많이 쓰고 있어. 시각적 이미지를 주로 사용함. 주로 사용함. 두 번째, 아까 우리 그 별은 밝음 속에 사라지고 나는 어둠 속에 사라진다. 무슨 법 무슨 법 있었더라? 법, 대조. 그치, 그거 쓸 거야. 대구와 대조를 통해서 시적 의미를 강조. 시적 의미를 강조함. 끝이에요. 내용이 이게 다예요. 다 됐어요. 뒤로 갈게요. 바로 우리가 별과 내가 뭐함? 이별함 또는 헤어짐. 너는 헤어짐. 마지막 3년 별과 뭐 하고 싶은 소망? 재회. 그 다음에 이 작품에서 별이 의미하는 것은 뭘까요? 별은 뭘까요? 나와 뭘 맺는? 관계, 인연을 맺는 소중한 존재. 나와 인연을 맺는 소중한 존재. 그래서 이게 뭐 굳이 따지면 사람이 될 수도 있어. 의미하는 게, 그치? 소중한 사람과 운명적으로 만났지만 헤어질 수도 있다 이거예요. 그래도 다시 만나고 싶다. 뭐 이런 소망을 담고 있다 이거야. 다음 2번. 다음 글을 읽고 문학과 다른 예술 분야의 관련성에 대해서 생각해보자. 1960년대 말 뉴욕에 살고 있던 화자 김환기는 어느 날 오랜 친구였던 김광섭의 시를 읽었습니다. 당시 김환기는 가난과 고독에 지쳐 있었습니다. 그럴 무렵 긴 투병 끝에 놀라운 기적으로 소생한 김광섭이 펴낸 시집에서 그는 눈이 번쩍 뜨이는 시를 발견하게 됩니다. 최근에 어떤 가수가 작곡해서 노래로 불리기도 한 이 시를 읽는 순간 김환기는 자신이 버림받은 존재라는 것을 이겨내고 그립고 다정한 얼굴들을 생각하며 점과 선이 무수히 반복되어 찍어지는 점묘화를 어머 그렸대. 그럼 아까 우리 봐봐, 여기 앞에 봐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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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그거라는 거지. 그래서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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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품 제목, 그치? 저게 김광섭의 저 시를 이용해서 어떤 노래도 만들고 막 그랬대요. 그럼 보자. 1. 화가가 작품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랴에서 무수한 점을 통해 뭘 표현하고 싶었을까요? 써볼까요? 재민아? 재민아 써볼까요? 재민아 써볼까요? 우리는 멀리서 보면 외롭고 고독한 존재일지 몰라도, 그러니까 혼자 있는 존재일지 몰라도, 그리고 서로 이어져 있는, 괄호 열고 유대감을 갖는 존재라는 것을 표현하고 싶었을지도 모른다 이거지. 서로 이어져 있는 존재. 그래서 그렇잖아. 막 사돈의 팔촌에서 건너 건너 하면 결국 다 아는 사람이다. 막 이런 얘기. 그 얘기를 하고 싶었을 수도 있다 이거지. 2번. 화가 김환기가 시의 제목이 아닌 시의 구절을 그림의 제목으로 삼은 까닭은 무엇일지. 시의 제목은 원래 뭐예요? 저녁에잖아, 그치? 근데 이 김환기라는 사람은 시의 일부분을 여기 아까 앞에 갔어. 요런 거. 일부분을 가지고 작품의 제목을 만들었대. 그 이유는 뭘까 이거예요. 여기 왔다. 재회라는 의미를 강조하고 싶어서, 관계를 재회, 다시 만난다. 관계의 어떤 연속성 이런 거를 강조하고 싶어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마지막 활동이 아마 뒤에 갔어. 오, 이거 하나 있어요. 다음은 우리 사회의 한 단면을 그려낸 시이다. 문학과 사회의 관계에 주목하여 다음 활동 해보자. 어떤 우리 사회의 단면을 드러냈대. 마지막으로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주소에 엔터키를 치면 모니터에 또 떠오르는 또 하나의 공간, 사이버 공간이겠죠? 그 공간에도 비는 오는지 빗속에 너는 자꾸만 멀리 달아나는데 가냘픈 코드를 붙들고 덧없이 서핑을 반복한다. 봐봐. 지금 여기 세 번째 줄 줄쳐볼래요? 세 번째 줄이 사이버 공간을 뜻하는 거고, 그리고 다섯 번째 줄에 자꾸만 멀리 달아난대. 그치? 인연이 계속 멀어지는 거야. 인연이 멀어짐. 근데 자기는 계속 덧없이 서핑을 반복한다. 계속 검색하고 계속 찾는다. 그래서 진정한 인간관계를 찾는다. 인간관계를 찾는 노력을 한다. 찾는 노력. 세상은 거대한 월드 와이드 웹. 이게 WWW잖아요. 그치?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서로 보이지 않는 올가미를 씌우며 인연을 확인한다. 오늘의 검색 항목은 사랑. 자꾸만 자꾸만 달아나는 너를 쫓아 윈도우를 열어보지만 결국 들어갈 수 없는 너의 빈 사이버 공간. 뭔가 이게 지금 진정한 인간관계를 맺고 싶은데 계속 멀어진다는 거는 그런 게 형성이 잘 안 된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1번 보자. 이 작품에 나타나 있는 우리 사회의 모습은 어떤 것입니까? 그런 거지. 예를 들어 우리가 그런 거 너희 세대는 그렇다며 팸에 이런 걸로 막 대화를 하고 페이스북 이런 걸로는 친하게 지내는데 얼굴 보면 얘기 안 하는 애들도 많다며. 그런 인간관계를 땡땡적 인간관계라고 하는 거야. 진정한 인간관계의 반대말이야. 피읍 시읒적. 겉으로만 이렇게 뭔가 친한 것 같은데 진짜 친하지 않은 거, 그런 관계. 피상적 인간관계라 그래요. 피상적인 아이고, 인관이 아니고 <laughs> 인간 관계를 맺는 모습 뭐 이런 거. 됐고 나머지 밑에 거는 너희가 해보는 건데요. 그치? 이건 뭐 괜찮지? 응. 그럼 이건 나머지 여기는 시는 크게 정리하지 말고 너희가 그냥 말로만 해봐. 이 시의 주제는 뭘까요? 어떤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싶다. 맞아, 맞아. 그게 주제야. 그래서 진정한 인간관계의 형성에 대한 소망 뭐 이런 거. 됐어. 끝.